네, 안녕하세요. 쥬크파크의 우주입니다. 네, 자, 오늘은요, 제가 어, 우리 진짜 오랜만에 어, 어디지? 어디 가지, 우리? 어디 가죠? 아, 속초 가는데, 네, 어쨌든 거기를 갈 겁니다. 거기 이제 아까 시안에도 가고 좀 많이 갔는데, 네, 이제 저희도 이제 갑니다. 좀 오랜만에 이 여행 가는 좀 이 풍경, 네, 오랜만에 느끼는데 좀 모자가 삐뚤어진 것 같아요. 어쨌든 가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휴게소를 지금 빨리 가야 되거든요. 네, 또 갈 때 쉬면 안 되니까 어쨌든 네. 네, 여러분들 지금 휴게소쯤에 왔는데 우동을 시켰거든요.
말도
우동을? 우동을 시켰는데 잠깐만. 아, 우동을? 아니 근데 무슨 우동을 세, 세 개나 시켰어. 먹게요.
엄마가 가까이 대고 먹어. 그랬다고. 너도 뭐 김밥 먹어.
거기 속초에 있는 밥보다 휴게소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엄마, 나는 나는 근데 이거 말고, 이거 말고도 핫바도 먹고 싶고 소떡소떡도 먹고 싶고 그 알감자도 먹고 싶고 그거 뭐냐 그것도 먹고 싶은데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막 짝 집어 골라 먹는 거야.
그리고 그 슬러시도 먹고 싶은데 여기 휴게소 있는 거 다 먹고 싶어 사실. 엄마, 근데 휴게소 두 번째 것도 들릴 거야?
세 번째.
어?
세 번째.
세 번째까지 들린다고?
뭐지?
아, 세 번째까지 들리면 유튜브 각인데.
너무 늦어져, 거기.
어, 그래. 이렇게 옛날에 우리 대면 갔을 때 시안이랑 그때 머리 막 이렇게 됐을 때 있잖아. 그래서 그거 왜 이렇게 생각나지? 갑자기? 처음부터 너무 생각나는 거야, 그때. 뭐 지금도 머리가 엉망이긴 하지만.
열 시 사십육 분이니까 엄청 빨리 먹네. 맞아, 하나도 안 먹혔어. 근데 근데 약간 그 세 시에
사람들.
진짜.
네, 여러분들 지금 이거 닭꼬치랑 엄청나게 많이 샀어요. 근데 어, 좀 이게 제가 좀 들고 찍어야 돼가지고 세울 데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들고 찍어서 좀 어지러운 점 양해 바랍니다. 네, 그쵸, 네, 그쵸. 근데 이거 누가 먹었어 이거? 어, 뭐야 이거? 오, 뭐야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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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잠깐만, 오징어가 호두과자도 있습니다. 진, 진짜 여러분 많이 샀어요. 오, 알감자, 알감자. 으.
이거 그거 빨리 깡통으로 다 먹어.
자,
누군가 하나 더 먹어.
음, 먹을
오징어 근데 내가 지금 그냥 먹어. 집이랑 똑같어? 또 있더라? 야, 똑같다.
와, 진짜 다 먹었어요, 여러분. 순삭입니다.
입 닦으시고요. 물 여기 놔둘게요.
이렇게 잘 안 나오지, 왜 이렇게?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아니 마지막은 아니구나. 엄마, 호두과자 남았어?
네.
그러면은 호두과자랑 그거 먹고 조금 이제 쉬어야겠다.
여기요. 여기 고추장 묻었어요, 위에.
고추장? 고추장 그렇게 맛 없다는데? 나는 저는 고추장을 좀 좋아하니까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고추장 맛인데? 음, 그냥 호두과자 하나. 제일 대표가 호두과자 아닌가?
그럴 수도 있지.
음. 되게 오랜만에 보죠, 호두과자. 머리가 이상해. 아, 좀 머리가 이상해가지고.
우리 신랑 마스크 다 고쳐줘서 못 쳐다봐. 귀엽지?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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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한길 형부님께 박수.
와. 근데 여기 그럼 여기서 밖에 볼 수 있어?
여기서?
어.
그러진 않겠지.
자, 여러분들.
녹화가 안 돼?
어? 와, 아직 되긴 돼.
응.
와, 여러분. 대명이 진짜 오랜만에 옵니다. 근데 이거 확대는, 확, 확대는 못하나? 어. 네, 여러분들 지금 가게에 왔는데요. 네, 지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옆에 제가 음성 녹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근데 네, 혜정 이모를 만났거든요. 네, 진짜 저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사진으로. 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제가 네, 여기서 유명한 오징어 이런 거, 물고기 이런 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약간 머리가 자꾸 이상하다니까 이게. 음. 네, 여러분들 카메라 안에 잘 나오나요? 제가 좀 위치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나요? 네. 아, 약간 머리가 자꾸 이상한데? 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맛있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오, 겁나 맛있어. 오, 대박. 와, 오. 막 가시들이 있는데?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삐. 아이고. 이거 다 그럼 가시 다 먹어도 돼?
꼭꼭 씹어 근데. 너무 질긴 거는 뱉고.
어제 미안해. 어, 오징어? 내가 오징어를 많이 먹어가지고 그래서. 우와, 이거 봐봐.
아니, 오징어 하나 들어줘. 어? 오징어 몸 하나 줘. 오징어 들어줘. 나 안 나.
네, 여러분, 지금 뭐야? 여기 시장에 왔습니다. 시장. 엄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앞에 보면서 해.
제가
이 가면서 찍고 찍, 찍어야.
아, 이거는 그냥 안 봐도 되는구나. 자. 와, 나 슬러시, 아빠 그때 우리 시아랑 왔던 데인가?
응.
아, 그때 슬러시 세 개나 먹었을 때. 슬러시 또 사야 되겠다. 오, 우와. 꽃게 떡볶이도 있어, 꽃게 떡볶이.
야, 저쪽을 찍어야지 뭐를 찍는 거야, 계속? 야, 시장을 보고 싶어 하겠지?
아, 그러네? 죄송합니다.
그냥 이렇게
아, 그냥. 오, 이거 봐봐. 식혜.
여기 보지 말고 그냥 그러면 돼.
아, 그래? 아니, 진짜 오징어랑 많긴 하다. 알고나. 아, 거기야?
미끄러 조심해, 앞에 보고.
아, 해산물 냄새 난다. 오, 이게 높아.
아이고, 조심.
하나 높고 하나 낮고. 오, 어, 뭐야? 숨겨진 비밀 공간이? 와, 이거, 와, 이거 보고 왜 저래?
안 맞으면 가시면 되지.
네. 아니, 이름을 봐봐. 돼지. 돼지. 서방님한테 보낸 거 있잖아.
안 하시나요? 사장님 여기서 조심하셔요. 대게도 있고 회도 있고. 제가 서비스 잘해드릴게. 포장도 되고.
네, 여러분 지금 서성님이랑 게를 찾아왔는데 지금 이게 손질해 주고 계십니다. 에, 자, 여기 있는 게들도 보여드릴게요. 김밥하는 거야 뭐야? 잠깐만 이거 걸어. 나 걸게. 따라다닐게. 오, 진짜 많다.
이건 홍게.
홍게야? 아, 그렇구나. 이것도 이건 이것도 홍게야?
이게
네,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쇼핑을 마치고요. 와, 이거, 어, 잠깐만. 어, 네, 일단 이거 슬러시를 샀거든요? 똥, 이거 비슷한가요? 그때? 네, 그때? 네, 좀 이걸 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한 손으로 누르고 있어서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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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슬러시다. 음. 맛은 그때랑 똑같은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돼. 근데 어쨌든 좀 대게 먹고 막 먹방하고 좀 있고 어차피 내일 저녁에 갈 거니까 오늘은 좀 쉬고 막, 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네, 여러분들 지금 완전 제가 보여드렸죠? 전에. 어, 약간, 와, 이거 봐봐. 꼭 이게 이게 꼭, 와, 물, 아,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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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라고? 오, 오, 오버, 오버?
아, 죄송해요. 들으셨어요?
유튜버. 자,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지금 지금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음, 음.
와, 회 진짜 맛있다.
<laughs> 오 진짜 오 대박. 진짜 오랜만에 느끼는 맛이야.
어, 난, 나는 왜 이거야?
이거 나도 손가락에 두 개만 줬어요.
나는 이거야.
와 근데 이거 이거 여기 안에 안에도 해주면 안 돼?
어, 해줄게. 잠깐만요.
그럼 여기
와 진짜 오랜만에 느끼는 그 어 추억의 맛?
응.
응.
고소해.
회 진짜 맛있어.
응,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봐.
어.
응.
또 대화 안 하고 먹기만 하네.
그게 우리 식구들의 국룰이야.
응. 먹을 땐 먹고 또.
응, 응, 바로 살이 빠졌어. 얘 또 무기죠? 박시아님 대사 이것도 무기죠? 왜 그래 왜 그래.
와사비 먹었어?
어우.
음, 게 맛있다. 먹어. 음. 근데 많이 식었다, 야.
왜 진짜 이게 좀 소름이다 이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더 따뜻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응.
이거 엄마 이거 찍어 먹는 장이 있나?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없어, 그냥 먹으면 돼. 초장 찍어 먹든지.
아 그래? 초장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아 그럼 게맛이 안 사는데? 그냥 먹어야겠다.
그렇지.
아 이게 대게인가? 그때 그 삼 일차 때, 아 이 일차 때 다 되게 맛있다고 대게 편을 서가지고 나만 배신, 배신 때, 다 배신 때려가지고 나.
왜?
나 사실 대겐데.
대게 팁.
밥맛, 어, 되게.
그럼 내일 거기 새우 아저씨네서
어, 저 내가 좀 머리가 이상한 거 같아 이거 그럴 때마다. 이 중에서 게가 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좋아하네.
막 여기 다리 쪽에 이 약간 내장? 이게 숨어 있는데?
젓가락으로 해.
성장판인가?
이 뭔 개소리야!
넌 진짜 골 때려.
미안해, 촬영 분량 만들려고.
그냥 나와야지.
나와야지, 그래야 재밌지. 나는 유튜버다. 구독자분들을 웃겨주자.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두 번 누르지는 마세요. 엄마 나 게 조금만 더 줘.
응, 여기 많아.
맛있구만 맛있구만. 나는 유튜버. 오 이거 봐봐, 뭐 이거 하, 하모니카 하모니, 하모니카.
이름 뭔데? 새꼬시. 아, 뭐라 그랬더라? 무슨 가자미?
그때처럼 먹어볼게요.
응, 가자미. 응, 엄청 몇 킬로만 잡으면 자연산이라고 그랬거든? 아저씨가?
자 이렇게 이거 긁어서. 와, 이, 아빠 이거 이게 너무 맛있어. 나도 대게편.
아니, 이거 자르기 힘들어서.
미쳤다. 와, 대게가 왜 맛있는 줄 알겠다.
그래도 어느 정도 잘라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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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랬어? 음, 다 해놨네.
응, 응. 아, 좋아. 유튜브가. 여기다 해줄게. 응.
음,
아빠가 자꾸 뺏기네. 자, 와, 자, 건배.
건배.
아이, 수집이 좀 떨어졌다, 야.
똑같죠? 건배하고.
너 먹었어, 너 먹어. 나도 먹었어, 너 먹어.
아빠, 아빠 취했다. 대게에 취했어. 알았어?
이거만 먹으면 끝났다.
집게가 제일 맛있어.
이건 진짜 와 대박. 야, 이거 봐봐. 이거 움직이는 거 봐. 엄마, 내가 이 순간 이렇게 했거든? 이거를 봐봐. 이게 빠른 순간 이렇게 됐어. 그래서 손이 너무 아픈 거야.
잘했다.
아, 왜 이렇게 더럽냐? 맛있지?
음, 어.
뭐 천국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이것만 먹으면 천국이야.
근데 옛날에도 거기서 샀었는데, 오징어 이거는.
여기, 여기 남았거든요? 보이시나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 안 보이네. 자, 이거를 속을 딱 파가지고 보여드려야 되겠다.
물 많이 먹어?
못해 먹겠다.
응.
잠깐만 사랑을 나눠요.
아니, 나, 아빠, 아빠, 이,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응. 아빠 안 줘.
음, 많아?
아, 그래?
응.
어, 아, 이거.
얻어서 오잖아.
음, 음,
이거 걔 준, 준 자리야.
아, 그래? 아, 이거 버릴 거야?
응.
음.
아, 그러네. 나 테이블인 줄 알았어. 자, 이거 어떻게 먹지? 좀 머리를 써보자. 엄마, 근데 여기가 우리밖에 없잖아.
그냥 그냥.
그러니까 목소리가 좀 잘 들린다.
응.
이게 가게에서 먹었으면은 다른 사람 막 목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러웠을 거야.
그럼 코로나도 위험하고. 회도 한번 먹어봐. 회 리뷰.
아, 회 리뷰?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살짝 찍어서.
이게 무슨 회지?
새꼬시.
꽃이? 맛있어?
맛있어.
이게 생겼고.
어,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너가 먹은 회 중에.
음. 근데 게가 더 맛있다. 근데 왜 이래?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눈물 나왔어. 말아, 진짜 눈물 나왔어. 이거 봐봐.
너무 매워서 먹지 마 이제.
와, 이거 와, 나 내가 한 진짜 이, 이 조금만 이만큼만 했거든? 와, 와, 너무 매워. 와, 이거. 와사비가 이렇게 매웠나?
어차피 많이 먹으면 맵지.
하나 하나만 더 주세요. 어, 야, 이거 왜 비었어?
먹어 여기서. 아까 집게다리 너가 먹어서.
아.
응.
뭐, 제대로 해줘.
우리 옛날에 그래서 여자한테 전화했더니
음, 냠냠냠.
왜 이러는 걸까요?
아, 근데 이거 그냥 먹는 거 맛있는데 어떤 거 막 쪄서 먹는 것도 맛있지 않아?
꼬마
막
못 자?
이거 게를 쪄가지고 막.
개찐 거야 이거 아까 봤잖아 우리.
아, 그래? 여기 묻은 성장판도 먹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딴 거 먹을 거야.
이거 성장판인가?
새우가 맛있네 새우.
여기 안에 이게 혈해.
왜 이러는 걸까요?
대게가 대게 맞네. 이 안에 촬영 분량 만들려고. 어머, 이거 저거 조금만 조금만 더 주세요. 아따 아따.
아까 이 집 보니까
이 따개비 약간 깨같이 생겼거든요. 이게 따개비가 있는데 이거 깨같이 생겼어.
전부 다 냉동 갑자기 엄마 렌즈 돌려가지고 막 데우더라.
음.
아.
이런 거 다 제품이에요.
그렇지.
음.
야, 자, 업히고 한번 보여지? 이거 따개비가?
그래도 이거는 아저씨가 거기 소떡처럼 붙이던데 거기는 부셔진 걸 냉동된 걸 데우다 데운다니까.
오, 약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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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상태로 그냥 먹는 건가? 먹어.
아, 좀만 탁 여기다가.
야.
술 소맥하니? 응, 됐어. 왜요? 기분 좋아요? 깨가 묻었어. 아니요, 원래 좋아해요. 아니, 이거 이거 따개비.
안 돼, 안 돼. 포기.
아무튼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느끼셨겠지만 진짜 아무리
나왔다. 포기 안 할래요, 그냥.
한두 번이 아니야.
달라도
어?
달라.
이 생판 모르는 사람 결혼 애기 정말 힘든데요. 막 계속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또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뭐 서운하거나 속상하거나
음
오, 잠깐만.
이런 얘기를 안 하는데.
아빠, 이거 배터리가 없는데?
바꿔 그러면 하다가.
오케이, 끌게.
깜짝 선물로 서프라이즈로 시아님이 왔습니다. 시아님이 인사해주세요. 네, 저는 지금 찍으면 안 돼요. 지금 저 지금 빤스만 입고 있어. <laughs> 빤스만 입고 있어가지고. 오.
되게 오랜만에 본 것 같아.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아,
<laughs> 아, 저 잠깐만, 우리 설날에 맞지?
뭐 이거 따뜻한 거 샀어?